오늘은 욥기 37장 1절부터 시작되겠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쭉 보기 위해서는 먼저 이런 내용을 마음속에 좀 두셔야 됩니다. 이 세상에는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물을 떠다가 장작을 때워서 물을 데피는 일, 또 쌀을 갖다가 쌀을 씻어서 밥을 앉혀놓고 밥을 짓는 일, 또 각종 재료를 갖다가 맛있게 요리를 하는 일, 이건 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또 사람을 만나고 또 사람과 만나서 대화하고 교제를 나누는 일, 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모든 것을 다 내가 해야 된다. 아닙니다. 하늘에서 번개가 치는 거 우리가 못해요. 또 하늘에서 비를 내리는 거, 그 사람의 소관이 아닙니다. 우리는 손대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셔야 될 그러한 영역이 있어요. 자, 요걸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좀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1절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원문 이렇습니다. 또한 이것으로 인하여 나의 마음이 와들와들 떨렸고 그 있던 자리에서 그것이 튀어 올랐도다. 자, 그 앞부분에서 나오는 얘기죠. 앞부분에서 등장하는 것이 뭡니까? 제일 처음에 천둥소리, 그 다음에 번개가 번쩍하는 그 번개불, 그리고 쏟아지는 소낙비, 쏟아지는 비, 그리고 비를 형성하고 또 비를 만드는 각종 구름, 이런 것들이 계속 등장하면서 이 하늘의 천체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죠. 거기에 배어있는 하나님의 오묘한 솜씨로 인해서 그의 마음이 와들와들 떨렸다. 그 있던 자리에서 그것이 튀어 올랐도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세상 일을 생각해 보면 내 마음에 어떤 그 떨림이 있었고, 그리고 그래서 그것이 튀어 올랐다 그러는 것이 그 마음이 튀어 올랐다는 거예요. 마음이 이제 벌렁벌렁벌렁벌렁 하면서 뭔가 이제 깨달음을 가졌다는 것이죠. 경이로움이죠. 자, 2절입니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원문 이렇습니다. 들으라, 소란한 가운데서 그분의 목소리를 들어야 하느니라.
우르르 거리는 것은 그분의 입에서 튀어나오는 것이라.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저 천둥 소리가 그냥 자연의 현상인 줄 알았더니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와 같은 두려움 속에서도 내 마음속에서 뭔가 탁 하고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다는 것이죠. 뭘 깨달았는가 한번 봅시다. 3절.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원문 이렇습니다. 모든 하늘들 아래로 그분이 그것을 풀어놓으시며 그 빛이 땅의 날개들 위에 있게 하시느니라. 자, 그 하늘들 밑으로 번갯불이 이렇게 비출 수 있도록, 번갯불이 번쩍번쩍번쩍번쩍 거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것을 풀어놓으셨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 빛이 땅의 날개들 위에 있게 하셨다. 이 땅의 날개들이라는 게 뭐냐면 소위 말하는 땅끝이에요. 그러니까 저쪽에 보면은 수평선이 됐던 지평선이 됐던 거기가 이제 땅끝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그 땅끝이 옆으로 쫙 퍼져 있잖아요. 그것이 마치 새가 양쪽 날개를 쫙 펼치고 나는 모양 같이 보인다고요. 수평선과 지평선이 그렇게 보이죠. 거기에 번갯불이 쫙 하고 치는 거예요, 지금요. 한 폭의 어떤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 다음에 4절입니다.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원문 이렇습니다. 그 뒤로 포효하는 소리로 천둥을 치시니 그분의 승리로 고취된 소리가 담긴 것이라. 그분이 그것들의 뒤꿈치를 공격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그분의 음성을 듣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도 어떤 자연현상이죠. 자, 여러분 기억을 잘 해보세요. 천둥 소리가 먼저 난 다음에 번갯불이 번쩍거리든가요? 아니면 번갯불이 번쩍한 다음에 천둥 소리가 치든가요? 먼저 번갯불이 번쩍 그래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세면은 좀 있으면 구릉 하고 천둥 소리가 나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제가 볼 때는 초등학교 때 기억인데 그 천둥 치는 그 곳까지의 거리가 얼만큼 되는가 그거 갖고 따졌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해갖고 몇 초가 걸렸는가 천둥 소리가 날 때까지. 그런 다음에 그걸 뭐 며칠 곱하면 천둥 소리가 됐던 그 번개불이 번쩍했던 곳과 이곳과의 거리가 얼마큼 되는가 그 이제 계산하는 그런 공식이 있었어요. 보세요. 저 수평선 아니면 지평선 저쪽에 번개불이 번쩍하더니 그 다음에는 잠시 뒤에 포효하는 소리로 천둥이 우렁 하고 쳐요. 그 천둥 소리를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면 그것은 하나님이 승리하신 그 승리를 축하하는 소리라.
그리고 문학적인 표현이죠. 그 다음에 곧바로 막 천둥 소리가 꽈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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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되지 않잖아요. 그렁 하고 한참 또 머물러 있어요. 조용해요. 그러니까 천둥 칠 때 보면은요, 천둥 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들렸다 안 들렸다 한단 말이에요. 그걸 뭐라고 지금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천둥 소리가 한번 터지고 나면 바로바로 연결해서 그 천둥 소리가 나타나지 않는다. 이 천둥 소리를 뭔가를 공격하는 소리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고요. 그 잠시 동안 천둥과 천둥 소리의 그 휴지기 동안은 뭐냐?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음성을 듣게 하려 하시는 것이다. 이게 뭡니까? 이런 자연현상을 통해 가지고 이 자연 속에 가득한 어떤 하나님의 말씀, 이 자연 속에 가득한 하나님의 어떤 손길, 이런 것들을 욥아 한번 느껴봐라 이거예요. 우리는 번개불이 무섭다 생각하고 천둥소리에 막 몸을 숨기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이 천둥소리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이 있지 않느냐 이거예요. 우리 인생 속에서도 번개불이 번쩍번쩍번쩍번쩍해요. 우리 인생 속에서도 천둥소리가 우르릉 쾅쾅 나요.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끝났다. 이제 나의 인생은 완전히 사라져버리는구나. 우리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번개 치고 천둥 치면 아이고 오늘도 어떤 죄진 사람 벼락 맞겠구나 그러잖아요. 그 벼락 맞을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서 뭘 들으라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우르릉 쾅쾅거리고 번쩍번쩍거리고 네 마음속에 지금 두려움을 가져다주는 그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어떤 뜻이 배어 있다. 욥아, 그것을 좀 발견해 보도록 노력하면 안 되겠니? 지금 그런 내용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이 말씀이 이해가 돼야 돼요. 5절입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거 보세요. 이제 나오죠? 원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엘께서는 우레를 그 음성 안에 담으시니 놀라운 일이로다. 큰 일들을 행하시나니 우리는 알지 못하는도다. 번개가 번쩍거리고 천둥소리가 우르릉 우르릉 거릴 때 우리는 그것을 보지만 어디에서 그것이 일어났고 왜 저것이 저렇게 우르릉 쾅쾅거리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 않느냐. 그것처럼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신데 그것을 네가 잘 깨닫길 바란다. 그 우레를 그 음성 안에 담으셨다. 그러니까 지금 우레 소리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음성 소리로 얘기하는 거예요. 자연현상 속에서 들리는 그 천둥 소리도 엄청난데 우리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려고 하면 천둥 소리보다도 더 우렁차고 천둥 소리보다도 더 강력한 하나님의 음성이 나타나는데 그걸 우리의 귀로 다 들을 수 있겠느냐? 그렇다고 주께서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게 아니다. 내 귀로 그것이 너무 커서 들을 수가 없을 뿐이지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는 거다. 지금 이런 얘기예요.
6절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우리는 들을 수 없지만, 우리는 그것을 감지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발하시면 자연 만물은 그걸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눈도 알아듣고 땅도 알아듣고 비도 알아듣고 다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자연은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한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자연도 그 명령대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실로 눈을 향하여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땅에 떨어져라. 오르릉. 그러니까 막 비가 막, 그 눈이 막 오고 비를 내리게 하시고 큰 비들도 내리게 하시는도다. 하나님이 눈보로 내리라 그러면 눈들이 막 내리고요. 하나님이 비야 내려라 그러면 비가 내리고요. 이제는 큰 비가 내려라 그러면 큰 비가 온다는 거예요. 자연은 그 소리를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다만 우리 인생은 그 소리에, 그 음성에 귀 기울이지 못할 뿐입니다. 여러분, 자꾸 마음에서 끌리는 대로 살아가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을 보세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우리 눈은요, 자꾸 편한 쪽으로 가려고 그래요. 조금 자자, 조금 눕자, 좀 더 편해지자. 자꾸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 내가 가야 될 길이 무엇인가? 그거를 지혜롭게 듣고 나가야 우리가 순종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잘 하나님의 뜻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7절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원문이 이렇습니다. 모든 사람의 손안을 그분이 봉인해 버리셨나니 이는 모든 인생들로 그분이 행하신 것을 알게 하심이라. 이게 뭐냐? 하나님이 우리 손에 봉인을 해버렸어요. 보세요. 봉인이라는 게 뭡니까? 덮어놓고 모든가 뚜껑을 덮고 거기다가 도장을 꽝 찍어서 허락이 없이는 열지 못하게 하는 것이 봉인이거든요. 이 관공서 같은 데 가보면요, 캐비넷이 있는데 그 캐비넷에다가 이렇게 종이를 붙여놓고 누가 도장을 꽝 찍어놨어요. 그게 봉인이요. 그건 허락된 권한을 가진 사람이 아니면 그건 열 수 없어요. 그 열면 그건 불법한 것입니다. 그건 공무집행 방해예요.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손을 딱 봉인시켜버렸어요. 너희가 움직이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그분이 행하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움직이면 이게 우리가 한 건지 하나님이 한 건지 모르잖아요. 천둥과 번개는 우리가 못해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때로 어떤 중요한 결단을 하고 중요한 선택을 할 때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너희 손을 움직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아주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선택하고 내가 움직이는 건 쉬워요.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분별하는 일은 이건 쉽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했다가 결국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좀 더딜지라도 조금 나에게 불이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움직이시도록 해야 돼요. 때로는 우리의 손을 멈춰야 돼요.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멈춰야 돼요. 우리의 생각을 때로는 포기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그걸 구할 수 있는 것이 놀라운 지혜요 축복입니다. 지금 엘리후가 욥에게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8절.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원문 이렇습니다. 살아있는 것을 은밀한 곳 속에 들어가게 하시니 그 처소들 속에서 그것이 죽어하느니라. 네가 볼 때는 욥아, 있던 갑자기 짐승들이 사라졌고 기어다니던 그 벌레들이 없어져 버렸고 날아다니던 새들이 다 사라진 줄 아느냐? 그것이 지금 잠깐 하나님께서 은밀한 곳에 감추어 두신 것이다. 그 번갯불을 피할 수 있도록, 그 천둥소리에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잠시 잠깐 감추어 둔 것이다. 그들이 없어진 것이 아니다. 안전한 처소에서 그들이 다 지금 쉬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뭡니까? 함부로 인생을 말하지 말라 이거예요. 함부로 눈에 보인다고 그것이 최고고 눈에 안 보인다고 그게 사라졌다고 말하지 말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뭔가 깊숙한 곳에 생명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걸 보호하시기 위해서 감추어 두신다는 거예요. 이걸 볼 줄 아는 눈을 가진 사람이 진정한 영적인 사람이요, 기도하는 사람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입니다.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원문 이렇습니다. 가장 깊숙한 곳에서부터 나오는 것은 폭풍이고 북풍들로부터는 추위니라. 추워지고 여름에 또 큰 폭풍이 오고 이거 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폭풍을 깊숙한 곳에 감추어 두셨다가 마치 끄집어내듯이 끄집어내지 않습니까? 무슨 기압골의 경향으로 갑자기 태풍이 발발했습니다. 그거 다 하나님이 감추어 두신 곳에서 끄집어내는 거예요. 추위도 마찬가지입니다. 겨울이 내내 춥던가요? 한파가 닥칠 때 마치 어느 곳간에서 그 한파를 끄집어다가 마치 뿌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폭풍도 추위도 다 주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여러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10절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원문 엘의 호흡으로 인하여 얼음이 얼면 물들의 폭이 억제되느니라. 잘 흐르던 그 강물도 그리고 큰 펼쳐져 있던 그 호숫가도 하나님께서 후 하고 바람을 부니까 얼음이 다 얼어버려요. 그러니까 물들이 더 흘러가지 않고요. 강폭이 더 넓혀지지 않고요. 여름 그 겨울 내내는 탁 하고 머물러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야 뭐 강이 얼어도 그렇게 큰 느낌을 갖지 못하지만 저기 극지대 지방에는요, 강이 얼면 이게 강인지 땅인지 구별이 안 돼요. 그 강이 언 위로 막 탱크도 지나가고 트럭도 지나가고 막 그래요. 하나님이 얼리게 하시면 다 꽁꽁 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1절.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원문. 또한 수증기가 두터운 구름에 무거운 짐이 되게 하시어 그분의 빛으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비구름도요, 이 수증기로 인해서 조금씩 조금씩 두터워지는 거예요. 이 지상에서 올라갈 때 그 수증기가 보여요? 안 보여요. 그냥 먼지처럼, 그리고 아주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처럼 아질아질아질하면서 아지랭이처럼 올라가요. 그런데 그것이 하늘에 올라가서 그 지상에서 올라온 쬐끄만 물방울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 두터운 구름이 되고 구름이 무겁게 돼요. 그럼 이제 먹구름이 되는 거죠. 그게 물이 가득 찬 거예요. 그분의 빛으로 구름을 흩어지게, 그 사이에 뭐가 이제 생겨요? 번개불이 번쩍 하면은 뭐예요? 그 담아두었던 구름이 어떻게 찢어져요. 그래서 거기서 물이 확 쏟아져요. 이건 말이죠, 오늘날 기상청에서도 참 놀라운 신비예요. 구름이 만들어지고 그 무거운 구름이 물을 머금고 물이 또 쏟아지면 엄청난 비가 되고, 아마 우리가 양동이로 비가 내릴 때 그만큼 <laughs> 갔다가 쏟으라 부으려고 하면 인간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벼운 솜털 같은 구름 속에 그 엄청난 물을 담으셔서 그 물이 일본도 가고 중국도 가고 또 저기 적도도 가고 북극도 가고, 그래서 비도 되고 눈도 되고 하는, 이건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 놀랍습니다.